안녕하십니까. 자각선원의 자각 인사드립니다. 자, 이번 시간의 주제는 눈물은 후시딘이라는 이야기를 갖고 이야기할 겁니다. 자, 우리가 상처가 났을 때는 가장 우리가 알려져 있는 대중적인 후시딘이라는 연고를 바릅니다. 그러면 상처는 새살이 돋고 아뭅니다. 우리가 마음의 상처, 우리가 뭐 성인이 됐을 때는 이별을 하거나 사별을 하거나 이혼을 하거나 별거를 하거나 이런 남녀의 애정적인 관계에서 연인 간의 상처를 많이 받습니다. 우리가 살면서는 경제적인 어려움, 직장에 대한 사업의 부도, 또 직장에서 쫓겨날까 하는 두려움, 집에 대한 우리가 먹고 사는 문제에서 늘 우리는 감정에 출렁거립니다. 그리고 청소년이나 아이들은 자, 시업이라 취업, 그리고 진로에 대해서 늘 걱정하면서 마음을 졸입니다. 근데 이게 늘 일어나는 일입니다. 늘 일어나면서 우리는 희노애락 오욕칠정의 자연스러운 감정, 노여움, 부러움, 서러움, 두려움, 사랑이라는 감정을 늘 쓰고 살 수밖에 없습니다. 여기에서 늘 인간은 선택합니다. 두려움으로 선택해서 자기를 방어하고 사랑으로 선택해서 자기를 풀어놓습니다. 우리가 연애를 할 때는 사랑하는 감정이 많이 솟고 서로를 배려를 합니다. 그리고 서로를 끌어안으려고 노력을 해서 인연을 맺어서 결혼을 합니다. 그러나 결혼해서 몇 년 살다 보면은 대부분이 트러블이 많이 생기게 됩니다. 그래서 서로 밀고 싸우고 물어뜯고 헐키고 마음의 상처로 죽느니 사느니 하면서 싸우다가 이혼하는 부부가 대한민국에도 수없이 많습니다. 전 세계적으로 그렇습니다. 그랬을 때 우리는 살아가면서 마음의 상처를 전부 가슴에다 끌어안고 살게 됩니다. 그럴수록 우리의 가슴은 오그라들고 자율신경계는 쪼그라듭니다. 마음의 상처는 더욱더 커져서 삶의 무게로 나타납니다. 사는 게 두려워집니다. 열심히 살려고 하는데도 내 뜻대로 되지 않습니다. 내 마음대로 안 됩니다. 그랬을 때 우리는 교회를 가고 절을 가고 신앙을 찾고 왜 내 마음대로 안 되냐고 하나님께 하소연하고 부처님께 하소연합니다.
여기에서 우리는 마음작용을 이해할 필요가 있습니다. 마음은 여러분의 것이지 여러분의 자유의지로 생각과 감정을 일으킵니다. 부처님이 이래라 저래라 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이래라 저래라 하지 않습니다. 인간은 자유의지를 가지고 있어, 있습니다. 그러나 자유의지는 여러분들의 무의식, 삶의 경험 정보로 현실을 만듭니다. 삶의 경험 정보는 여러분들이 엄마 뱃속에서 이전서부터 과거의 윤회 전생서부터 현생까지 살아온 모든 무의식적인 경험 정보가 여러분들이 세포 속에 디엔에이에 저장되어 있습니다. 이 디엔에이에 저장되어 있는 두려움에 근거한 생각, 삶에 쫓기는 이 육신이 나라고 생각하는 이 메인 마음의 감정, 그 뿌리에 흔들리는 생각에 감정과 의지를 쓰기 때문에 늘 두렵고 영원한 생명의 약속을 하나님이 부여받았는데도 인간은 두려움과 의심으로 끊임없이 자기 생존의 욕구에 시달립니다. 우리가 삶에서 겪는 여러 가지 장애는 여러분들의 과거에 근거한 생각에서 기인합니다. 여러분들이 어렸을 때 엄마한테 상처받은 거, 친구 간에 부딪히고 깨지는 거, 직장에서 부딪히고 깨지는 거, 연인과 부딪히고 깨지는 거, 우리가 사업을 하면서 망했다, 흥했다, 돈을 잃었다, 벌었다, 수없는 대인관계에서 부딪히는 것, 이것은 늘 일어나는 일입니다. 그러나 늘 일어나는데 반응이 틀립니다. 성숙한 사람은 반응을 업데이트합니다. 그러나 성숙하지 않는 사람은 과거의 아픔을 늘 현재에 끌어다 씁니다. 제가 이 치유자의 생활을 오래 하면서 느껴진 것은 저 자신도 그랬습니다만 저 자신도 삶이 힘들고 고달퍼서 마음의 상처가 참 많았습니다. 그 마음의 상처를 치유받기 위해서 종교 신앙생활도 하고 명상, 수련, 여러 가지 마음 치유요법을 많이 접했습니다. 그러면서 알게 된 거고, 우리가 마음의 상처를 받으면 받을수록 가슴이 옥죄어지고 심장이 오그라들고 자율신경계가 교란당합니다. 그럴수록 우리는 삶이 힘들어지고 왜 사는가 이유를 모릅니다. 이 세상에 왜 태어나고 왜 죽는가, 왜 그렇게 내 인생은 내 마음대로 되지 않는가라는 물음에 접하게 됩니다. 그래서 저는 이 마음 공부를 더욱더 매진하게 된 것입니다. 그리고 사람을 치유할 때마다 우리가 가슴을, 가슴 차크라와 삼 차크라와 사 차크라를 중요한 부분을 점검하게 되는데, 우리가 명상, 기도생활, 종교인, 수없는 스님이나 기독교인 목사님 이렇게 가슴을 눌러보고 가슴을 오라장을 체크를 하고 pendulum 기법으로 체크를 했는데, 그렇게 가슴이 크게 열린 사람보다는 가슴이 맺혀서 머리로 의지하는 종교인들이 많이 있다는 사실입니다. 우리가 가슴이 연다는 것은 우주 섭리를 이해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가슴을 열 때 우리는 좀 더 긍정적인 에너지장을 많이 씁니다. 그리고 긍정적인 에너지장을 쓰려면은 먼저 내 마음속에 부정적인 믿음의 정보, 세포 속에 입력된 과거의 쓰라린 마음의 상처를 치유할 필요가 있습니다. 이 마음의 상처를 치유할 때는 여러분들은 서러움과 슬픔과 좌절과 시련과 절망과 이런 마음속에 무거운 짐이 물질화되어 있습니다. 이것이 여러분들의 가슴을 막고 자율신경계를 교란시키는 주원인이 됩니다. 이럴 때 우리가 눈물을 흘리면은 여러분들은 점점 상처를 치유하는 감정을 쓰게 됩니다. 눈물의 시작은 자기 서러움에서 흘리는 눈물이고, 그 눈물의 깊이가 깊어지면 깊어질수록 여러분들의 상처는 치유됩니다. 눈물은 우리가 이게 수련하면서 처음에는 자기 서러움에 눈물을 흘리게 됩니다. 엄마한테 혼났을 때 서러움, 물건을 잃어버렸을 때 서러움, 내가 학교를 진학을 내가 원하는 걸 마음대로 안 됐을 때의 서러움, 직장관계, 연인관계 모든 서러움의 눈물이 쏟아집니다. 이게 점점 깊어지면은 여러분들의 세포 속에, 심장 속에 여러분들이 느꼈던 느낌의 정보가 흘러나오게 됩니다. 심장이 오그라든 이 에너지 장부를 여러분들의 눈물, 콧물, 담음, 가스, 우리가 눈물로 치료할 수 있는 방법은 너무나 명확합니다. 삶에 대한 희로애락 오욕칠정에서 겪었던 여러분들의 모든 한과 집착을 눈물로 헤어날 수 있습니다. 우리가 가슴을 깊게 깊게 느낌은 결론은 감사의 눈물을 흘리게 된다는 것입니다. 감사의 눈물은 하늘과 교감할 때 나옵니다. 여러분들의 가슴 밑바닥에는 누구나 우주의 무한한 신성한 사랑이 있습니다. 그 신성한 사랑은 눈물의 끝자락에서 볼 수 있습니다. 저는 제가 수련하면서 너무나 많은 눈물을 흘렸습니다. 그 눈물의 끝자락에는 감사의 눈물도 흘렸습니다.
저희 회원님 중에 수련을 해서 가슴이 열리면은 끝없는 회한의 눈물을 흘립니다. 우리가 가슴이 열린 열린 만큼 가슴을 쥐어짜면서 웁니다. 가슴을 쥐어짠 만큼 여러분들은 삶이 변하고 가슴이 넓어지고 삶을 보는 시각이 열립니다. 우리가 두려움에서 떠는 세상에서 사랑으로 하나님의 무한한 섭리를 믿는 마음이 더 커진다는 사실입니다. 눈물은 후시딘과 같습니다. 후시딘은 상처를 치유하는 연고입니다. 우리가 눈물로 자기 감정을 흘리고 흘리면은 결론은 기쁨의 눈물을 흘리게 됩니다. 눈물의 시작은 울음입니다. 울음은 울다가 못 보면은 웃음이 나옵니다. 웃음의 또 웃음의 끝은 눈물입니다. 눈물의 끝은 웃음입니다. 이것을 왔다 갔다 반복을 하게 됩니다. 예, 울다 웃다 보면은 어느 순간 가슴이 크게 열려서 삶을 보는 시각이 바뀝니다. 그리고 이런 명상이나 기도나 수행을 하시거나 종교인들이나 아, 이런 마음 공부를 하시는 분들에게 당부드립니다. 우리가 마음 공부를 한다는 것은 행복해지기 위해서 가족 간의 행복, 친구 간의 행복, 이웃 간의 행복, 내가 살면서 가슴으로 이 순간의 행복을 많이 느끼고 교감하기 위해서 이 마음 공부를 하는 겁니다. 누구한테 우월해지려고, 자만해지려고, 어? 어떤 초능력을 얻거나 어떤 초자연적인 현상을 부리려고 하는 현상은 아닙니다. 내 마음속에 기쁨을 상대방에게 전해주고 상대방의 기쁨이 내 기쁨이 될 수 있도록 가슴과 가슴이 소통되면 우리는 심장과 심장이 연결돼서 서로의 진동을 감지하게 됩니다. 그러면은 우리는 서로에 대해서 잘 알고 솔직 담백하고 교감하는 친구처럼 우정을 쌓습니다. 저는 하나님을, 우주의 섭리를 친구라고 생각합니다. 친구는 가장 솔직 담백하게 내 속마음을 터놓을 수 있는 그런 친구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세상에 태어나 자기 가슴을 솔직 담백하게 표현할 수 있는 세 명의 친구만 있으면 성공한 인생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저는 가슴을 여는 울음이야말로 진정한 마음의 상처를 치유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처음에는 가볍게 자기 서러움이 올라오는 게 치유의 시작입니다. 그러다가 점점 마음의 깊은 곳에서 치유가 일어난다면은 가슴을 쥐어짜는 그런 통증의 그 느낌들이 심장에서 가슴 차크라에서 분해됩니다. 우리는 강한 느낌은 강한 전기신호 패턴으로 저장됩니다.
뜨거운 눈물로 여러분들의 마음의 상처를 치유하고 새 삶을 살 수 있는 계기가 되셨으면 합니다. 눈물은 마음의 상처를 치유해주는 후시딘입니다.